김오수 검찰총장 후보 인사청문회가 27일 국회에서 열립니다. 그런데 야당에서 증인 채택을 요구했지만 여당은 단 한 사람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증인이 한 명도 없는 이 같은 희한한 인사청문회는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사청문회는 능력 부분은 그냥 제쳐두고 오로지 흠결만 놓고 따지는 그런 청문회가 되고 있습니다. 무안주기식 청문회가 됩니다.
이런 식이라면 어차피 임명할 것이니 국민과 야당은 들러리나 서라는 답정너 청문회가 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김오수 후보는 박상기, 조국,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을 내리 보좌할 정도로 대표적인 친여 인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최재형 감사원장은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킬 인물을 제청하는 것이 헌법상 감사원장의 책무라며 김오수 후보에게 감사위원을 맡길 수 없었습니다. 이런 평가가 말해주듯 김오수 후보자가 살아있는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공정하게 수사를 할 수 있을지 의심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때마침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6대 범죄에 대한 수사는 이성윤 중앙지검에서만 하도록 하고 여타의 지검이나 지청은 검찰총장이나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하는 등 권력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 별 궁리를 다하고 있습니다. 검찰 조직 개편이라는 미명으로 권력에 대한 수사를 막으려는 문정권의 이 같은 시도는 검찰 내부에서부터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정권의 이런 무리수는 월성 1호기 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 옵티머스 라임 사건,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금 수사 무마 사건 등 현재 진행 중인 권력형 비리 사건들의 축소, 은폐로까지 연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임기 말을 앞두고 이 같은 무리수를 두는 것은 결국 임기 말 레임덕 방지와 퇴임 후의 안전판을 위한 것인데, 이것은 그만큼 재임 중 문제가 심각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감사합니다.